조식을 먹고 있어요. 밥을 먹겠다고 이렇게 일찍 일어난다니까. <laughs> 어쨌든.
무슨 가치가 있어.
우리가 여기 2박을 더 추가 연장했기 때문에 아마 4끼를 동일한 아침을 먹겠지만 그래도 가치가 있습니다. 밥을 주면 고마워.
점점, 점점 줄겠지, 먹는 거.
<laughs> 어제보다 줄었어. 그래도 먹으면 고마운 것, 있으면 고마운 것, 조식. 안녕. 우리 짐을 보내려고 이렇게 박스를 구해서 여기다 짐을 넣었어요.
응.
근데 지금 박스가 좀 크네? 너무 큰 걸 가져왔네, 우리가.
진짜 크긴 크다.
일단은 한번 우체국에 가보고 만약에 이렇게 큰 박스는 못 보낸다 하면은 박스를 새로 구하거나 아니면 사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봅시다.
일단 가보자. 아, 브라질 뭐야?
그런데 뭐야 진짜. 너무 좋잖아요. <laughs>
아,
우리가 그 숙원 사업이었던 겨울옷을 이제 한국으로 보내기 위해서 오늘 우체국을 갔어요.
야.
근데 우체국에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 촬영을 안 했거든요. 다 카메라 금지, 핸드폰 금지 다 써있어. 근데 포르투갈 말이 돼야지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
너무 영어를 안 하긴 해, 여기가.
영어를 너무 못하니까 되게 고생스러웠거든. 되게 막 끙끙대면서. 근데 우리 담당해주고 있던 우리 거기에 직원 한 명밖에 없었어. 그거 포스트 서비스 해주는 직원 한 명밖에 없는데 그 아줌마가 우리 때문에 그 아줌마도 고생하고 막 우리도 막 끙끙거리고 있고 그러는데 어떤 할머니가 나타나셔가지고 할머니?
아,
아줌마? <laughs>
산신령이죠, 산신령.
천사가 내려오셔서 Do you speak English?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그 아줌마 덕분에
아,
그 보내는 거 막 주소 적는 거라고 하는 것도 알려주시고 심지어 우리가 그 우편번호가 필요한데 우편번호를 모른다고 하니까 검색도 안 되는 거예요. 와이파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아줌마가 핸드폰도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우편번호 검색해가지고
거기서 한글이 안 되니까 이제 영문, 그걸 기억해야 돼. 영문 다 알아, 이거?
영타 기억해야 돼. 나 알아.
아, 그래? 어.
그래서 그것도 하고 해가지고 그분 덕분에 핸드폰도 빌렸었지, 영어 통역도 해주셨지.
아,
하여간 그분 아니었으면 진짜 거기 하루 종일 있었을 것 같아. 그리고 결국에는 제대로 해결도 못했을 것 같고.
고생했겠지.
진짜 개고생했을 것 같은데 그분 덕분에 개고생을 반만 했다는 느낌? <laughs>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좋다. 남미에서 처음 뭐랄까, 진짜 여행하면서 이런 위기를
진짜 천사 내려온 줄 알았어.
여기 아줌마, 여기 저기 지나가시네.
저분.
저기 가방 매신 흰색 옷.
흰색 옷 입으신 분, 요분.
마침 또 지나가서.
요분. 마침 또 지나가셨는데. <laughs>
마침 바쁘게 지나가셨네. 어쨌든 우리 이메일 주고받았으니까 이제 가서 연락해야지.
연락해야지. 아, 너무, 너무 감사해가지고, 우리 도와준 저 아주머니도 그렇고, 우리 때문에 계속 시간 보내면서 고생한 그 우체국 직원분도 그렇고, 그 아주머니, 우체국 아주머니, <laughs> 그 직원분도 고맙고 해가지고, 저 아주머니한테는 같이 가가지고 이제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그 우체국 직원분한테는 맥도날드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막 뛰갔어.
꼭 고맙다고 다시 한번. 아,
녹아 막 흘러내리는 거야. <laughs> 근데 그래도 막 뛰어가면서 휴지를 닦으면서 막 뛰어가가지고 하면서 딱 건네줬더니
거기는 거기서 뒤에서 줄 서서 기다렸던 사람들 환호성을 질러.
하면서 환호성 질러주고 막 박수 쳐주고 막 남미 감성 장난 아니야.
와 이러면서 역시 되게 좋아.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남미를 여행하는 느낌? 진짜 좀만 용기가 있다면 두려움에 떨지 않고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 마음가짐.
근데 TINU 되게 떨었는데 막 그러니까 긴장했는데 긴장해서 막 화나 있더라고.
나 그치, 나도 처음에는 긴장하지. 이게 말이 안 통하고 하니까 그래도 어떻게든 눈치껏 해가지고 다 가장 진짜 언어 소통 때문에 힘든 순간이었어.
맞아. 아, 너무 좋다.
위기는 아니지만 이게 어쨌든
큰 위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위기는 많았어 이미 유럽에서.
언어적으로 정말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었는데 진짜 너무 고마운 순간이 될 것 같아요. 이 순간이. 그치?
어,
완벽한 순간이었어요. 다들 고맙습니다. 우리 브라질 친구분들. 그리고 아까 그 아주머니는 멕시코 사람.
아, 최고야.
멕시코도 고마워요.
멕시코 가야지.
I love you, Mexico.
역시 좋아.
저희는 코파카바나를 가기 위해서 지금 지하철역으로 왔어요. 근데 줄이 엄청 길어. 이게 다 줄이에요. 아, 줄 봐. 아니, 우리가 싱글 티켓을 받았는데 여기에 있는 어떤 기계에 갖다 대도 반응을 안 해요. 막,
환전 가야겠다. 넣는다. 오케이. 넣어서 가자 그럼.
넣는 거구나.
우리는 1회니까.
이러니까 여기에다가
예.
오! 오!
아, 쏙 빠지는 게 아니네.
카드를 쑥 빨아갔어.
아, 뭐 4일이라며.
오, 신기하다. 여성 전용 칸, 출퇴근 시간에만. 지하철 내려서 나왔어요. 나오기만 했는데도 지치네요. 코파카바나 해변에 왔어요. 덥고 뜨거워. 진짜 서있기가 힘들어서.
어, 어우, 이거 애기 있는 데까지 오고. 오호. 어, 할아버지까지 참여. 아, 할아버지.
와, 이거 월드컵. 멋지다.
근데 진짜 브라질 월드컵 아쉬워. 이렇게 1대0으로 끝났습니다. 독일 대 아르헨.
아,
예, 아쉬워.
근데 아르헨이 진 건 기분이 좋은가 봐요. <laughs> 그랬나 봐요.
아, 그런가 보네. 이거 원래 숫자 없었나 보다. 근데 적었네. 1대0.
여기에 부두 같은 게 있어요. 포르트 데 코파카바나. 여기에 오면 아주 멋진 이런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빵산도 보이고요. 물론 코파카바나 해변에서도 빵산이 되게 잘 보이는 편인데요. 여기 오면은 더 멋진 것 볼 수가 있네요. 저쪽이 코파카바나 해변이고요. 이렇게 코파카바나 뒤에는 맨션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빵산이 보여요.
오.
저희 이파네마 도착했거든요. 이파네마 해변. 오, 근데 코파카바나는 얌전한 거였네. 여기 완전 대박 난리 났어요. 절정이야, 절정. 와, 사람 봐. 우리가 지금 이파네마에 들어왔는데 모래 신발을 일부러 벗고 들어와 봤거든요.
아.
근데 신발 벗었는데 모래가 안 뜨겁고 시원한 거예요. 별로 안 뜨거워. 그래서 뭐야 이상해 이랬는데 물도 차가워. 여기는 물도 차갑고 시원하고요. 코파카바나랑 달라요. 코파카바나는 덥고 뜨거웠고 물도 따뜻했고 이랬는데 여기는 물도 되게 시원해.
야, 여기 좋다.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제일 좋네.
아마 여기가 햇빛을 바로 받는 위치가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각도상 좀 코파카바나랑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다르네.
너무 달라서 너무 신기하네. 바로 옆에 있는 비치인데도. 파도 높이는 코파카바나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시원하다.
이야, 시원해.
발밑까지 온다, 진짜. 파도가 되게 높아.
어,
우와.
너무
와, 시원해. 저희는 이파네마에서 지금 일몰을 보고 있는 중이고요.
와,
너무 예뻐요.
좋다.
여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있는 센트로랑은 다르게 지금 시간에도 사람이 되게 많네요, 밖에. 원래 센트로는 이 시간쯤 되면은 다들 집에 가려고 엄청 바쁘게 움직이거든요.
맞네.
근데 여긴 되게 여유롭고 느긋하네.
해 들어간다.
아, 해 들어간다. 아쉽.
진짜 이제 한 10초면 막 몇 분이면
몇 분 안 남았네.
확 없어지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박수 치네.
와. 일몰 시간 되니까 사람들 막 박수 쳐.
와, 진짜 해가 없어지겠어.
와, 웬일이야.
안녕, 오늘도 이렇게 끝.
와, 너무 감동적이다. 사람들이 다 같이 박수 친다는 게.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위험하다는 인식이 많은 리우데자네이루인데,
맞아.
상당히 뭔가 평화와 사랑이 느껴지네.
진짜.
다 이걸 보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박수 치면서. 막 너무 멋있다. 예.
또 박수.
여기서 사람들 박수 치는 겁니다. 우리도 박수.